리딩파워 기본 십칠 강의 사 번 보자. A survey, 조사는 is somewhat 어떤 것이래. 뭐 같은 것? An interview. 그치, 인터뷰 같은 건데 in that 즉 the person conducting 그 사람이 뭐 하고 있는 conducting it 그것을 수행하고 있는 사람이 prepares 준비하는 a set of questions, 그치? 뭐 일련의 질문을 준비한다는 그것에 있어서 인터뷰와 같습니다. 인터뷰와 다소 비슷하다. 다소 뭐뭐와 같다. Somewhat like 뭐뭐와 같습니다. 음. However, 그러나 an interview is done. 인터뷰는 행해져 지는 거래. One on one, 일 대일로 진행되고 and the conversation 그 대화에는 has great flexibility. 그치 엄청난 유연성을 가지고 있다. On the other, survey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survey는 is usually written 종종 쓰여진다고 in advance 미리 작성되어지고 a number of participants 많은 참가자들이 agree to answer 대답하는 것에 동의합니다. A set of questions 일련의 질문에 답변하는데 동의를 한다. 만약에 they write their answers 그들이 자신의 답변을 글로 쓴다면 the survey takes the form 그 survey는 그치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뭐 형태? Questionnaire 그치 설문지 질문지의 형태를 가지게 된다. They may or may not 그들은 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대. Complete the survey 그 설문조사를 완료할 수도 있고 완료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In your presence 너의 그치 존재 안에서 무슨 말이야? 네 앞에서 완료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지. What you will get 네가 얻을 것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네가 얻을 것은 주어진 이 전체가 will be the briefest answers 가장 간결한 대답이다. To your questions 너의 대답에 대한 가장 간결한 대답이고 no more, no more no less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명백하게 you will run into 너는 뭐야 맞닥뜨리게 될 거래. 어려움에 만약에 네가 깨닫는다면 later on 나중에 네가 깨닫는다면 뭐를 that 이하를 깨닫는다면 접속사 이하가 목적절 되겠지. Later on 나중에 네가 깨닫는다. that 이하를 네가 should have asked 물어봤었어야 한다. Should have pp 뭐야? 과거에 대한 후회를 나타낼 때 쓰는 거지. 네가 물어봤었어야 된다. Different questions 다른 그지? 아니면 뭐 다양한 다른 질문을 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분명히 어려움에 맞닥뜨릴 것이다. Therefore 그러므로 연결사 in a survey 조사에서 most of the work 대다수의 그 일은 놓여 있는 거래. 어디에 놓여 있는 거래? In the preparation 그 준비 안에 놓여 있는 거래. Of the questions 그 질문의 준비를 얼마나 잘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지. So as to 뭐야? In order to로 바꿀 수도 있지.
to부정사의 누구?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뭐하기 위해서. So as to get the best answers. 최선의 대답을 얻기 위해서 질문의 준비에 놓여 있다. 얻기 위한 그런 질문에 준비에 놓여 있다. 까지 십칠 강 마무리하자고.